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핸드폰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 매번 핸드폰 바꿀 때마다 이번에는 아이폰 한번 써볼까, 갤럭시 한번 써볼까, 이런 거 한 번쯤은 고민되지 않나요? 주변에서도 핸드폰을 바꿀 때마다 저한테 정말 많이 물어보는데 그때마다 뭐 특별한 이유 없으면은 기존에 쓰던 오에스 따라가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핸드폰에 뭐 새로운 기능이 나왔다 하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하는 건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카톡, 인터넷, 영상 시청 요 정도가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하지만 때로는 좀 특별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폰과 갤럭시 요것들의 각각 장점들, 단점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제가 몇 년 동안 사용을 하면서 어떻게 느꼈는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체감 위주니까 제발 싸우지 좀 마세요. 그럼 바로 갈게요. 먼저 갤럭시의 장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대비해서 이 갤럭시의 장점을 가지는 부분은 바로 첫 번째로 화면 주사율이에요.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부터 시작해서 화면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를 적용해주고 있죠. 최근에는 중보급기에도 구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을 적용하면서 이전보다는 확실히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체감을 못 해보신 분들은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냐 하실 수도 있지만 다시 육십 헤르츠로 낮아지기에는 그 역체감이 너무나도 많을 거예요. 그토록 부드럽다라고 느꼈던 이 아이폰이 약간 끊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연히 삼성페이입니다. 이거는 사실 국내 한정이긴 하지만 압도적으로 편리한 건 맞습니다. 거의 대부분 삼성페이로 결제가 가능하고 또 엔에프씨가 있기 때문에 교통카드까지도 되죠. 하지만 아이폰에서는 애플페이가 국내에서 안 될 뿐만이 아니라 교통카드 기능도 따로 서드 파티 케이스를 사거나 아니면 부착 스티커 이런 거를 써야만 사용이 가능하죠. 그런데 만약 애플페이가 국내에 도입이 된다면 상당히 많은 갤럭시 유저분들이 아이폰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뭐 언제 될지는 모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분할 화면, 팝업 화면, 그리고 화면의 고정이에요. 갤럭시에서는 굉장히 대화면이 되면서 이거를 작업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분할 화면이나 아니면 팝업 화면 이런 기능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하는 경우에는 영상을 보면서 카톡을 할 수도 있고 필요한 정보를 띄워두고 메모를 작성하기도 가능하고 심지어 게임도 동시에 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화면의 고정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 이런 부분만 계속해서 화면에 고정해두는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할 일 같은 거를 한쪽에 띄워두는 경우 말이죠. 아이폰에서도 이 사파리를 통해서 유튜브 같은 거를 팝업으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기본 기능으로 제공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이런 분할 화면이나 팝업 화면을 자주 이용하는 유저로서 굉장히 만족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지문 인식이에요. 노트 이십까지만 하더라도 초음파 지문 인식이 약간 인식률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에스 이십일부터는 인식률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게 많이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 코시국일 때는 편리한 거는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앱 가격이에요. 이건 무슨 소리냐, 앱마다 각각 가격이 다른 건 당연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똑같은 앱이어도 가격이 다릅니다. 아무래도 애플에서는 아무거나 올릴 수 없고 애플의 일정 기준을 넘겨야, 그러니까 허가를 받아야 올릴 수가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수수료가 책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앱이어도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가격이 더 비쌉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갤럭시에서는 구천오백 원인데 아이폰에서는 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매할 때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이거는 각 유튜브 채널에 가보면 가입 버튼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것도 갤럭시에서 보이는 가격이랑 아이폰에서 보이는 가격이 다릅니다. 자동으로 수수료를 먹이는 거죠. 유튜브는 구글 회사인데 왜 이렇게 가격이 좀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이폰에서 보이는 가격이 더 비쌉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바로 통화 녹음이에요. 갤럭시에서도 이제 통화 녹음이 사라진다 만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여전히 통화 녹음 잘 됩니다. 심지어 설정에 들어가서 통화 자동 녹음 설정을 켜주게 되면은 매번 통화를 할 때마다 녹음을 알아서 해줘요. 통화 녹음 그거 얼마나 사용할 일이 있냐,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근데 이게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저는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비즈니스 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일곱 번째로는 바로 뒤로 가기 버튼이에요. 제가 처음 아이폰을 사용할 때 이 뒤로 가기 버튼이 굉장히 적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심지어 저는 갤럭시에서도 제스처를 사용하기 때문에 좌우로 밀어서 이렇게 뒤로 가기 하는 게 익숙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아이폰에서는 좀 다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갤럭시에서는 모든 페이지를 뒤로 가기 버튼만으로 홈화면까지 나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이폰에서는 뒤로 가기가 적용될 때가 있고 특정 앱 화면에서는 좌상단의 버튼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화면에 나오는 X자 버튼 이런 거를 눌러야만 뒤로 가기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는 바로 커스터마이징이에요. 갤럭시 하면 커스터마이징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나한테 알맞게 설정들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음량 조절을 기존에는 열다섯 단계에 걸쳐서 이렇게 조절을 했다면 조금 더 미세하게 샤워기 따뜻한 물 맞추기 위해 미세 조절을 하듯이 이 사이 간격을 쪼개서 삼십 단계 혹은 백오십 단계까지 세세하게 쪼개서 음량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 One hand operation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제스처에 내가 원하는 동작을 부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아홉 번째는 바로 클립보드인데요. 요거는 아마 모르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수도 있는데 삼성 키보드로 들어가서 상단의 툴바 여기 왼쪽에 있는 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전까지 쌓여있던 클립보드들을 전부 다 볼 수가 있어요. 여러 군데 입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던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복사한 문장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미리 이렇게 복사를 전부 다 해두시고 클립보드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꺼내면서 넣어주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열 번째로는 갤럭시에서는 기본으로 듀얼 메신저를 지원을 합니다. 요즘에는 업무폰과 내 개인폰 요거를 따로 분리해서 사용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그래서 막 핸드폰을 두 개씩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게 바로 저긴 한데, 아무튼 갤럭시에서는 유용한 기능의 설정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듀얼 메신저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각자 사용하는 통신사에서 two number 서비스만 이용을 한다면 핸드폰 한 개로 번호 두 개를 사용해서 업무용 카톡을 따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열한 번째로는 바로 Always on Display 화면입니다. 제가 갤럭시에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인데, 화면을 따로 누르지 않아도 언제든지 뭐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알람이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에요. 이게 배터리 소모도 아주 크지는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번째로는 바로 C타입 충전 단자예요. 요즘에는 거의 모든 기기들이 C타입을 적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딱 하나, 요 아이폰, 그리고 추가로 에어팟까지 걔네만 팔 핀을 쓰고 있단 말이죠. 요즘에는 뭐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블루투스 이어폰 전부 다 C타입이기 때문에 충전기 하나만 제대로 사면은 모든 것을 커버를 할 수가 있는데, 핸드폰까지도 C타입으로 한 번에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편한지는 아마 기기가 많으신 분들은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생각한 아이폰 대비 갤럭시의 장점, 요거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반대로 갤럭시보다 아이폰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드러운 제스처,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아이폰 유저분들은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 뭔가 제스처가 이루어질 때 뷰 뭐 요런 느낌의 제스처가 상당히 많습니다. 생동감 있는 제스처라고 할까요? 말로 설명하긴 좀 그런데 뭔가 막 띠용 막 띠용 막 뭐 요런 느낌의 제스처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아이폰은 좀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라는 느낌이 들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또 육십 헤르츠 치고서 요런 부드러움을 보여준다면 과연 아이폰에 구십 헤르츠나 아니면 백이십 헤르츠가 탑재된다면 진짜 엄청난 만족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발 아이폰 십삼에는 백이십 헤르츠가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본 앱 광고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요거는 좀 당연하다고 봐야 되는 거긴 한데, 아이폰 앱에서는 기본 앱에는 광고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삼성에서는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줬죠. 언젠가부터 이 삼성페이 같은 걸 포함하는 여러 가지 기본 앱에서도 광고 배너가 가장 눈에 띄는 위치에 가장 먼저 뜨면서 정말 질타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요즘엔 좀 크기가 좀 줄어든 것 같긴 하지만 여전히 굉장히 큰 위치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필요한 광고 없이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는 당연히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기전력 소모가 굉장히 작다는 거예요. 제가 갤럭시랑 아이폰 두 가지 핸드폰을 모두 다 사용을 하면서 지금은 거의 한 육 대 사, 오 대 오 뭐 요 정도로 사용을 하는데, 아이폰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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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전력 효율이 너무 좋습니다. 사용을 안 하고 있으면은 거의 반나절 가까이 뭐 백 퍼센트 충전한 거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갤럭시의 경우에는 요런 에이오디의 영향도 있지만 대기전력 소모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대략 한 시간에 일에서 퍼센트 정도는 기본으로 다는 것 같은데요. 사용하는 앱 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다고 치지만 그거 치고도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은근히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많을 텐데 타이머 기능입니다. 요즘 세대 국룰이 유튜브 보면서 잠드는 게 국룰 아니겠어요? 저는 약간 명상 음악이라던가 책 읽어주는 채널 이런 거 유튜브를 틀어놓고서 잠드는데, 아이폰에서는 이렇게 타이머를 맞춰놓고서 타이머 종료 시에 실행 중단 요거를 선택하게 되면은 타이머가 다 됐을 때 정지시켜버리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데, 갤럭시에서는 따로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 추가 앱을 설치하면은 지정된 시간에 백그라운드 최적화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강제 종료시켜버리는 기능을 구현할 수는 있지만 기본 타이머로 편하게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좀 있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잠금하면서 카카오톡을 미리 보기 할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 카카오톡 꼭 보낼 때 마지막에 막 키키키키 아니면은 이모티콘으로 마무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앞에 내용이 정말 궁금한데 들어가서 읽으면 왠지 답장해야 될 것 같잖아요. 이럴 때 외부에서 볼 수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아이폰에서는 기본 알림창에서 해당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데, 갤럭시에서는 따로 노티스타 이런 앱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본으로 지원되는 거랑 따로 앱을 설치해서 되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바로 카메라 색감이에요. 사실 뭐 카메라 색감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취향을 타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체감상 아이폰 쪽의 카메라 색감이 점점 더 예쁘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아이폰의 카메라를 사랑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와 아이폰의 각각의 장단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개인적인 체감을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린 거라서 제발 서로 이런 걸로 싸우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의견을 나누는 정도의 댓글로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찝어내더라도 우리가 하는 거는 사실 둘 다 카톡하고 영상 보고 인터넷 하고 요 정도잖아요. 뭐 그러면 사실 둘 다 비슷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